방망이.
방망이라고 빨리 하고 치울 거예요. 아이고. 아버님 너무 쳐다보지 마세요. 아니, 저 생각이 자꾸 바뀌어가는 게 참 재밌는 게 어제 그 범석 오빠가 그 말씀 중에 그 처음에 이렇게 제가 말씀을 못 알아들을 때 우리 형제를 찾아서 이 제가 어떤 사람인가, 이 가정이 어떤 사람인가 저를 찾아왔을 때 제가 쌩 깠거든요. 요새 애들 말로. 저랑 상관없는 사람이고 속으로 또 하나 낚였구나. 저는 지금 한, 어, 이 사람을 만난 지 한 연애 기간이랑 합치면 한 삼십 년인데 이십오 년간을 사이비 남편이랑 그냥 각오하고 살았어요. 아무것도 안 돌아요. 참 희한한 일이에요. 근데 그래 그 와중에 어떤 뭐 형제가 우리 남편 뭐 교회를 얘기하는데 제가 뭐 성의 있게 대답할 일이 있겠어요. 그래서 그냥, 그냥 예의상만 하고 그런데 왜 이야기를 하냐면 어머니 아버지들이 오셨는데 아 이거는 생각이 틀린 거예요. 식구에 어제 어떤 어머니가 말씀하셨잖아요. 식구예요, 식구. 한 양식을 먹는 식구들이 오셔갖고 그저께 만났던 분들 갖고 이렇게 정이 가는지 그게 참 관념이란 게 참 무서운 거더라고요.
아멘.
그 관념 이야기가 나오니까 제가 그렇게 그 어제 우리 집에 주무신 어머니가 어째 같이 살면서 그렇게 오랫동안 못 알아들었어? 저는 아이큐가 나쁜 사람은 아닌데 왜 못 알아들었을까요? 그게 관념이더라고요. 그 어떤 그 살아오면서 저는 클 때 교회라고 가본 적이 없고 어머니가 삼 년은 절에 가다가 삼 년은 원불교 갔다가 삼 년은 남녀 호랭개교 하다가 그러니까 수시로 그런 걸 바꾸면서 이제 자식을 위해서 그렇게 기복신앙이었겠죠. 그러니까 어떤 하나님의 개념, 뭐 조물주의 개념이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러고 어쩌다가 이제 중공업에 취직을 해갖고 옆자리에 앉았는데 꼬시더라고요. 꼬셔갖고 이제 일단 결혼을 해갖고 교회 다닌다고 했는데 이 교, 저 관념이 교회 다니는 사람의 기준은 이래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이렇게 <laughs> 십자가를 목에 걸고 착한 일, 봉사활동 이래야 돼. 영식 오빠나 진호 오빠 같은 사람이 저의 그 교회 개념이었는데 우리 남자는 같은 이방인 출신이다 보니까 입으로는 말씀을 하고 행동은 세상 사람보다 더 꽃배기로 그냥 난잡하게 하고 결혼하고 십오 년을 새벽에 들어오는 거예요. 친구 좋아해갖고 그랬다니까요. 십오 년을 십오 년을
아, 오토바이도 혼자 돼야 돼.
그거는 빙산 일각이에요. 제가 폭로를 하면 이게 좀 권세가 없어지니까 얘기하면. 그러니까 아침마다 우유 아줌마랑 같이 퇴근한다. 그래갖고, 그래갖고 이제 더 대박은 뭐냐면 그렇게 마누라가 일, 그 한, 한 달을 기다리다 화가 나잖아. 막 울고 대들면 있잖아요. 딴 남자들은 다 미안하다 할 건데 이 남자는 적반하장 화내고 나가버린 사람이에요. 그럼 내일은 다섯 시에 들어오지. 이렇게 새벽 세 시, 새벽 기도?
새벽기도 하고.
하여튼 그렇게 하니까 이게 어떤 제 관념으로는 어떤 이게 선악이 어떤 헷갈려갖고 도대체가 교회의 어떤 이런 어떤 그 불일치점 때문에 이십 몇 년을 아까 저 아버님 그랬잖아. 죽어봐라. 네가 교회 사람이면 내 앞에서 죽음을 보여달라. 뭐 그렇게 맨날 이래. 나는 안식이 이십 년 안 깨졌다. 네가 그만큼 안 깨면 난 삼십 년 안 깨졌다. 왜냐하면 제가 잘못한 거 없는데도 삐지면 자기가 잘못해놓고 하다가 말을 안 해요. 그래갖고 제가 빌고 살아서 그랬고 속으로 내가 안식 삼십 년이다. 나는 속으로 내고 성질 내고 사람들 전도할 때 나는 안식 이십 년입니다. 그래서 남편한테 방해는 안 되려고 예 맞습니다. 이렇게 속으로 저한테 화만 잘 내거든요. 그랬거든요. 그런데 그 생각이 서서히 바뀌어가면서 아, 저 남자는 내 기준에 안식을 주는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안식한 자리에 있는 사람인 걸 제가 인정을 해버렸어요.
아멘. 아멘.
그래서 아, 이게 이제 살아가면서 그런 것들이 저를 선악을 빼는데 이십 몇 년간 걸리게 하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누가 이렇게 교회 와서 오래 걸렸다, 이십 년, 삼십 년 못 알아듣는다 하는 사람한테 저는 똑같이 그 마음을 알죠.
아멘.
그러니까 뭐 못 알아듣는다고 욕할 사람이 못 되는데 아직까지 욕은 좀 합니다. <laughs> 그 옛날 이름 모르고 답답하더라고. 왜 이렇게, 왜냐하면 옛날에 저 왔을 때하고 세상이 다, 교회가 달라졌어요. 딱 깔아준 터전이 됐어요. 요새 교회는 너무너무 이렇게 멋있어졌어요. 처음 저 왔을 때는요, 울산교회 저 혼자밖에 없었거든요. 그, 저 혼자밖에 없는데, 그때 막 이렇게 지금 진짜 자매들이 생각하는데 그때는 몇 년간을 그렇게 영식 오빠 전도가 처음인가? 저 혼자 있으면서 대구에서 형제 자매들이 막 삼십 명씩 와서 일박 이일을 하는데 저 혼자 죽을 뻔했다니까요.
음.
말귀는 못 알아듣고 오면 냉장고 싹쓸이 해버리고 체면도 없고 그래갖고 그래갖고 막, 아, 저 사람들이 뭐 저렇게 뭐, 뭐야 그냥 완전 그 하여튼 그런 긴 세월 속에서 근데 이제 딱 다짐질 해놓으니까 한번 딱, 딱 귀가 열리니까 딱 오라이 절대 안 하더라고.
아멘.
너무 오랜 시간 있다가 어, 어, 완전 한병 해병은 영원한 해병이다.
어, 빠꾸 오라이 절대 없다. 아멘!
그래갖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이제 뭐 인간관계로 뭐 어떻게 해갖고 뒤돌아서 이런 건 없어요.
아멘.
나는 나고 교회는 교회이고, 아, 교회는 나를 영원히 기다리고 있고, 그러니까 저는 아, 뭐 좀 생각이 났었는데 버벅거리나. 그러니까 아, 내 썩어 빠진 관용을 빼주는 것이 교회이다.
아멘.
아,
그 거짓 삶을 살다가 참사람의 자리에 와서 참사람의 행복은 내 기준에 내 남편은 어때야 되고 어떤 형제는 내한테 어떻게 해야 되고 이런 기준이 아니고 하나님 보시기에
음, 음, 어.
아멘.
기준에 맞는 것이 참사람의 자리라는 거예요.
아멘!
예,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 요, 다른 거는 몰라도 요거는 사랑방에 꼭 올리겠습니다.
저는 울산교회 레벨이 끝에서 두 번째입니다. 저는 원래 울산에 살던 사람 아니고 집은 문경이고요. 문경에 이제 교회 그 서연숙 어 거기가 저희 외숙모거든요. 예, 거기 있다가 대학교 오면서 대구로 와서 살다가 대구에서 결혼해서 계속 살다가 <laughs> 이 년 전에 울산으로 왔어요.
오영,
그래 신랑이 저기 직장이 울산이라서 울산 와서 지금 이 년째 살고 있는 중이고요. 어, 하여튼 여기서 지금 막내, <laughs> 막내라서 <laughs> 뭐 지금 언니들, 오빠들 너무 사랑해 주셔서 그 사랑 먹고 지금 <laughs> 조금씩 조금씩 자라고 있고요.
음. 아멘.
하여튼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저는 저한테는 사랑이 없는 사람이거든요. 누구를 이렇게 보듬는다든가 뭐 이렇게 해주는 그런 사람이 아닌데 이렇게 언니들 오빠들이 사랑을 먹으니까 나한테서도 이제 조금 뭔가 이렇게 아, 이 사람 사람한테 관심이 생기더라고요. 저는 원래 저밖에 모르는 사람이에요. <laughs> 그래서 뭐 남 어떻게 뭐 이렇게 그런 거보다는 많이 이기적이고 그런 사람인데 참 이렇게 먹으니까 이렇게 교회 생활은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사랑, 사랑을 먹는 것 같아요. 먹고 또 자라면은 그 사랑을 또 이제 또 밑에 어, 또 새, 새싹이 오면은 또 이렇게 <laughs> 이렇게 나눠, 나눠주는 이렇게 그런 게 교회 생활인 것 같고, 이렇게 어머님들 이렇게 보면 참 그 사랑이 되게 넘치시는 분들 같아요.
아멘.
이렇게 막 못 나눠주셔가지고 <laughs> 막 그렇게 막 어? 누구나 보면 다 너무 반가워하고 막 자기 따, 새, 그, 뭐 자식들처럼 이렇게 아, 안아주고 알아주고 귀여워해주고 하시는 게 아, 이게 교회 생활인갑다 이러면서 저는 지금 이렇게 교회 생활을 울산에 와서 너무 잘 누리고 있는 어, 그런 <laughs> 병아리입니다.
오, 이름.
아, 예? 아, 아, 예, 오, 오영이고요.
영어 지원요.
<laughs> 그, 우리 애들도 여기 와서 제 혼자만으로는 이렇게 완벽하게 키울 수가 없는데 언니 오빠들이 너무 사랑해 주시고 이래갖고 애들이 너무 교회에서 자유롭게 막 이래 막 모임하는데도 막 이렇게 막 쫓아다니면서 얘 얘하고 쟤하고 <laughs> 둘이 예. 그래서 이렇게 어, 막 이렇게 너무 사랑에 이렇게 잘 크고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그 교회 울산교회 오셔서 많이 받아주시고 <laughs> 저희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laughs> 예, 하여튼 어, 즐겁게 <laughs> 계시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음.